음, 음. 안녕. 잘 먹고, 수면제 없이 잘 자고, 그렇게 잘 지내고 있지? 아니, 혹시나 해서, 어? 걱정되는 마음에 내가 이런 걸 하고 있다, 지금. 이상하게 주위는 걱정이 하나도 안 되는데 너는 좀 걱정이 되더라고. 또 혼자서 힘들게 버티고 있는 건 아닐까 해서. 그래서 나 없는 서른은 어때? 공기가 좀 다른가? 나 진짜로 너희랑 서른, 마흔, 쉰 진짜 팔순잔치까지도 같이 하고 싶었는데 말이야. 그렇게 못하게 돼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나 너무 보고 싶어 하지 말고 너무 그리워하지도 말고 그냥 가끔 생각해주고 가끔 그리워해줬으면 좋겠어. 미조야, 너는 나한테 있어서, 너는 나한테 말이야. 정말 정말 소중하고 정말 정말 친하고 내가 너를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친구야. 알고 있지?